지금까지 기업들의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지만 개인 투자자들의 목소리를 들을 시간은 많이 없었습니다. 금요일 개인 투자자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는 시간이죠. 소액주주 플랫폼 액트 운영사 컨두잇 이상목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먼저 한 주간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정리 부탁드립니다.
네, 그 웅진씽크빅이라는 회사에 좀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 그 윤석금 회장의 지시로 그 웅진이 프리드라이프를 인수하는데 이제 웅진씽크빅이 동원된 정황이 있어서 좀 소액주주들이 크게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도 웅진이 그 웅진싱크빅에서 그 로얄티나 경영 자문 명목으로 매년 100억 정도 받아가고 있었고, 또 이참에 그 웅진씽크빅 주주들의 돈까지 움직여서 웅진만 살찌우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소액주주연대에서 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참에 사명 변경이나 자금 보충 약정 취소, 그리고 배임죄 등을 근거로 해서 이제 형사 고소 등을 주주연대에서 추진할 계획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배주주를 위한 사익 편취로 배임죄를 좀 중대하게 좀 논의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자금 보충은 그 윤석금 회장이 사비로 충당해야 되지 않나라는 의견을 저는 개인적으로 좀 갖고 있고요. 그리고 주주와 사전 논의 없이 또 기습이라는 부분이 좀 주주 입장에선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최근에 기습 유증이라든지 기습 자회사 상장이라든지 기습 자금 보충까지 계속해서 기습과 관련된, 그러니까 주주와 사전 논의 없는 사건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고 있어서 상법 개정이 당연히 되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로 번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운영하시고 계신 지금 소액주주 행동주의 플랫폼에선 어떤 활동들이 일어나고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네, 저희 플랫폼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일은 아닙니다만 이제 네이버 종목 토론방을 보면 이제 주주연대에서 지속적으로 제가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형사 고소 그리고 집회 시위 이런 것들을 이제 기획을 하고 앞으로 좀 진행할 계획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최근에 포커싱을 하고 계신 기업은 어떤 기업인지도 궁금한데 어떤 기업을 주목하고 계실까요?
예, 저 DB하이텍이라는 기업을 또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이제
최근에 실적을 발표했어요.
그 세후 영업이익이 이제 작년에 세후 영업이익이 1,500억 원 수준이었고요. 올해 1분기에도 실적은 굉장히 좋았습니다만 이제 주주연대 입장에서 좀 아쉬운 부분은 이제 골프장 투자 금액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1,500억을 번 회사가 골프장에 1,600억으로 이제 1년 동안 번 금액보다 더 많은 금액을 골프장에 투자를 했고요. 이제 여기서만 그쳤으면 그래도 이제 뭘 골프장에 투자했다라는 점에서만 이제 주주들이 이해하고 끝났을 텐데, 문제는 이제 합금철 망간 회사인 DB메탈과의 합병을 추진하고 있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DB메탈이라는 회사에는 김준기 회장이 1,500억 정도의 지급 보증을 해 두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기업 총수의 그 지급 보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삼각형으로, 그러니까 먼저 DB월드의 1,600억의 자금을 빼낸 이후에 합병하는 방식으로 기업 총수의 그 지급 보증을 해소하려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비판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군요. 그렇다면 지금 계속해서 소액주주들은 DB월드, DB하이텍과 관련해서는 뭐 소송을 준비하고 계신 건가요?
네. 네.
아니면 어떤 행동을 하고 계신 걸까요?
일단은 지금 DB그룹에 워낙 지금 소액주주들이 불만이 많다 보니까 여러 관점으로 좀 조치들이 지금 들어가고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삼동흥산이나 빌텍 같이 그 위장 계열사 의혹으로 지금 공정위 조사 요청을 지금 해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재작년 말 2023년 말에 있었던 KCG와의 그 주식 고가 거래 관련해서 DBINC에 대한 이제 배임 의혹으로 이제 검찰 고소 고발이 들어가 있고요. 그걸로 인해서 이제 검찰 조사가 진행 중이고, 그리고 이제 DB그룹의 그 김준기 회장이 고연봉 의혹으로 최근 저번 달에 주주 대표 소송 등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제 이것과 더불어서 이제 이런 이슈까지 발생을 하다 보니까 이제 DB그룹이 이런 부분들을 좀 주주들과 잘 헤쳐나가야 될 텐데 좀, 네, 이 부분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관련 이슈들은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짚어주셨고요.
네.
자, 그리고 지금 소액주주 행동주의와 관련해서 주목하고 계신 이슈가 하나가 더 있는데 티웨이항공과 티웨이홀딩스를 좀 주목하고 계신다고 하시죠?
네네, 맞습니다. 이제 이 경우에는 티웨이항공이 이제 M&A가 되었는데, 이제 정확히는 티웨이홀딩스가 그 매각이 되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당시 주가가 티웨이홀딩스의 주가가 700원 수준이었는데 이제 화면에도 650원으로 나오고 있습니다만, 근데 주식 가격이 얼마에 거래됐냐면 4,776원에, 네, 거의 6, 7배에 가까운 가격에 거래가 됐고요.
굉장히 비싸게 줬네요.
이제 이렇게 된 이유는 원래는 티웨이 항공을 정해진 가격에 거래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양사 간에 대화를 하다 보니까 예림당과 대명이 대화를 하다 보니 티웨이 홀딩스를 거래를 해야 되겠다라는 쪽으로 바뀌었고, 그러다 보니까 같은 가격을 거래하다 보니 4,776원이라는 굉장히 고가의 거래가 됐습니다. 이 문제로 인해서 일단 티웨이홀딩스 소액주주 입장에서는 700원 수준의 주가가 이제 4,776원에 거래가 됐고, 오히려 이 뉴스가 난 이후에 주가는 오히려 소폭 하락하는 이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소액주주 입장에서 이제 박탈감이 들 수밖에 없고요.
네.
또 티웨이 항공주주 입장에서는 아예 매각 거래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이후에 주가 급락 피해를 직접적으로 봐야만 했습니다.
지금 사실 티웨이항공 또 대명소노가 티웨이항공을 가지고 간다라는 이슈가 나왔을 때 주가가 굉장히 요동쳤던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이런 이슈들에 민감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죠?
네, 맞습니다.
특히 이제 티웨이항공 같은 경우에는 적대적 인수 시도로부터 회사를 방어하겠다라고 이제 매각 일주일 전에 주주서한에서 밝혔기 때문에 이제 시장에서는 이제 분쟁이 많이 벌어지겠다라는 기대감이 이제 많아지면서 주식을 사신 분들도 꽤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주들에게 허위 과장된 정보를 제공한 거 아니냐라는 그런 문제 제기가 좀 이루어졌고요. 이와 관련해서는 지난주에는 그 검찰 쪽에서 이제 뭔가 신속한 수사를 요청한다라는 그런 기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 상황이라면 향후에 뭐 행동을 취하신다면 이후에 관련해서 뭐 제동이 걸릴 가능성 이런 것들도 있을까요?
네.
아니면 이건 어떻게 봐야 될까요?
뭐 제동이 당장 걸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검찰에서 조사를 하다 보면 이제 스스로 뭐 계약을 취소한다든지 그런 방향으로 이루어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지금 그 공정위에서 기업결합 심사가 지연이 되면서 지금 임시주총이 5월 말로 지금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이벤트가 완벽하게 종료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특히 이제 저는 소액주주 플랫폼 입장에서 좀 보면은 M&A 시에 의무공개 매수 제도가 반드시 시행되어야 되는 거 아니냐. 결국은 700원과 그 4,776원이라는 이 주가의 격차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제도적인 접근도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괴리가 커요. 네, 이렇게 지금까지 이상목 대표와 함께 소액주주들의 이야기 한번 들어봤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다양한 경제 이슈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AI 캐스터 권미정이었습니다.